자, 이 사람은 죽은 날짜예요. 무술년, 무술년 죽었어요. 이 사람은 <clears throat> 무술년 기미월 <clears throat> 을묘일, 시간은 모른다는데 내가 들어 유출했어요. 유출해갖고 보니까 갑신시더라 이거야. 시간은 모르겠는데 사망하고 이틀 후에 발견됐대요. 사망하고 산에서 산에서 사망하고 이틀 뒤에 발견됐. 자, 산에서 사망했고 이틀 뒤에 찾아왔다. 산에 왜 갔을까요? 등산 가죠. 등산 가면 <clears throat> 죽는 원인이 일 순위가 뭐예요?
실족.
그렇죠. <laughs> 실족. 그래서 어 실족이네. 그래서 신시를 계산해 보니까 갑신시가 딱 나왔어요. 어제가 제사날이랍니다. 오늘이 제사날이랍니다. <clears throat>
선생님 그렇다 더블 요시니까 제가 끄빠가지고 잘못, 잘못 뛰다가 죽어.
어쨌든 간에 이래갖고 오늘이, 오늘이 제사 지내는 날인데 스님이 아무리 음식을 해놨는데도 스님이 좀 연기가 좀 있나 봐요. 아, 이거 죽겠대 막. 그래서 내랑 통화를 하면서 상담을 좀 해달래. <clears throat> 시간은 잘 모르는데 이야기 듣고 산에서 산에 갔다가 실족돼서 이틀 만에 발견됐다 해서 내가 보니까 아, 이 사람 이런 시간이네. 근데 이 영가가 <clears throat> 뭐 때문에 오늘 제사인데 이렇게 제사 지내는 데 와가지고 가슴을 답답하게 하는지 원인을 알고 싶다는 거예요. 무엇이 음식, 우리가 제사 지낸다 그러면은 보통 뭐부터 생각합니까? 음식부터 생각하잖아요. 귀신이 음식이 먹고 싶어서 오는 건지 <clears throat> 보고 싶어서 오는 건지 하늘 풀로 오는 건지 알면은 음식 안 해도 되고, 그죠? 거지가 우리 집 오는 거는 뭐라고 왔습니까?
배고파.
배고파서 옵니다. 뭐 얼마 주면 갑니까? 먹을 것만 주면 됩니다. 먹고 나서는 의사 거지가 뭐라 그래? 배부르면 그 다음 뭘 요구합니까? 돈을 요구하죠. 그 돈 들면 갑니다. 그죠? 근데 돈을 많이 주면 많이 줄수록 좋죠. 똑같아요. 사람도 죽으면은 <clears throat> 귀신이 됩니다. 귀신이 되면은 필요한 거를 해주는 게 제일 좋아요. 근데 그것도 모르고 우리는 음식을 싫어합니다. 누구 좋아하라고?
에, 제사 지내는 사람들 좋아하라고. 자, 음식을 많이 하는 이유는, 제사를 지낼 때 음식을 많이 하는 이유는 가족 간에 마주보면서 음식 먹으면서 모임입니다. 그게 제사를, 제사를 제사로 보지 말고 가족의 모임으로 봐라. 그러면은 그 제사가 신을 신봉하는 것이 아니고 가족 간의 화합을 핑계해서 쓴 제사다, 여러분들요. <clears throat>
선생님, 저 궁금한 게 있는데 잠깐. 선생님, 죽은 사람 사주를 가지고 하는 게 아니고 지금 죽은 날짜를 가지고 지금 합니까?
죽은 사람은 여기서는 죽었지만 저기서는 태어난 날입니다. 이게 저쪽 세상에서 태어난 날입니다. 우리는 우리 사주를 갖고 우리 운을 예측하잖아요. 저쪽 세상에 갖고 있는 사람의 무엇을 원하는 걸 예측을 하는 거예요. 누가 이 사람을, 이 남자예요. 이 사람의 정보는 전혀 없습니다. 그냥 스님이 이렇게 문자에다가 보내면 왔어요. 내가 마시, 이제 갔죠? 자, 갑니다. 누가 데리러 왔어요? 이게 조상 자리죠? 조상에서 누가 왔어요? 합하니까 화, 누구예요?
할머니
할머니. 할머니께서 이 손자를 데리러 왔습니다.
데리고 왔
이렇게 왜? 명이 다 됐으니까. 할머니가 저승사자다. <clears throat> 아시겠죠? 할머니가 데리고 갔다. 할머니가 데리고 갔죠? 그런데 왜 제사 지내는 날 가슴이 답답한지, 가슴이 답답하다는 거는 뭔가 불편하다는 이야기잖아요. 뭔가 불편하니까 가슴이 답답해요. 자, 사주가 구성이 미, 묘, 그게 뭐가 있어야 돼요? 해가 들어와야지.
예,
예, 해가 들어야지. 이렇게 왔죠? 자, 이거 뭐예요? 목이에요. 자, 이렇게 됐어요. 목이라는 거는 뭐가 필요하다?
수가
목이라는 거는 죽었을 때 약초가 필요하다. 약이 필요하다. 목이 뭐예요, 우리? 신명에서 약을, 약으로 보죠?
양면
약이 필요하다. 약이 필요하다는 거죠. 야, 그 약이 필요하다는 것은 다른 말로 하면 아프다는 이야기잖아요. 그럼 이 사람이 정상적으로 죽었다 아니면 아파서 죽었다? 아, 아파서. 아파서 실족했어. 떨어졌어. 죽었는지 안 죽었는지 모르지만은 산에 가면 실족사가 대부분입니다. <clears throat> 그죠? 아파서 죽었으니까 저승에서도 약이 있어야 된다는 거죠. 근데 이게 뭐예요? 얘네는 인수죠. 인수. 그러면 약 공부를 하겠다 이 말이죠. 내 병은 내가 치료하겠다고 약 공부를 할게는 뭐예요? 약서를 하나 주라. 제사상에 뭘 올려야 된다?
음, 그렇죠.
의학서적.
의학서적. 우리 고급스럽게 말하면 동의보감 같은 거나 아니면 어때? 마트에 가면은 싸게 파는 한약초 뭐 이런 게 있잖아요. 그걸 주라는 거예요. 그거를 올려줘라. 그러면은 된다. 그리고, 그죠? 그리고, 했어 내가. 이게 누구예요? 이게 관이죠? 관. 관은 누구예요?
자식.
자식이죠? 자식. 자식이 어떻다? 자식이 어떻다? 원지는 뭐예요? 안 보면은 보고 싶고, 보면은
그거는 쓰지 말아 그랬잖아.
이갈린다. 이거를 원 망자한테서 제공하는 거예요. 망자 입장에서 보자, 이게. 내 자식이 눈에 밟혀서 가고 싶어도 갈 수가 없네. 말이 이렇게 바뀌는 거야. 어느 변호를 잘해야 돼. 내가 변호사다 했네. <laughs> 그죠? 자, 보고 싶은 내 자식이 보고 싶은데 갈 수가 없어. 왜 갈 수가 없어? 난 죽었으니까 갈 수가 없어. 그럼 어떻게 해야 돼요? 자, 갈 수가 없으니까 이게 어디로 연결되어 있어요?
신유수.
일로 갔죠? 이거 어디로 갔어요? 일로 연결되어 있죠? 뭘 원합니까? 어? 나는 자식이 급제나 겁나게 보고 싶어요. 할머니 하니까 할머니가 그러면은 어떻게 하냐? 어, 화라. 어, 사진이라도 한 장 올려줘라. <laughs> 어, 뭐 간단하죠? 자, 사진이라도 한 장 올려주라. 그럼 어떻게 합니까?
아, 자식 사진을.
자식 사진 하나 주라.
참 멋집니다. 아, 저 멋지게 풉니다.
<laughs> 웃기지? 코미디 같지만은 음, 맞습니다. 내가 이야기해보니까 전화에 통화를 했는데 사고 나고 나서 그 본처가 자식을 데리고 간 이후부터는 손자를, 할머니가 손자를 한 번도 못 봤다. 못 보게 한대. 얼마나 보고 싶겠습니까? 죽었는데 얼마나 걱정해요. 내가 죽어보고 아 혼자 나눴는데 딱 자, 내가 겁나게 보고 싶어. 겁나게 걱정돼. 겁나게 걱정돼. 걱정 중에 제일 큰 걱정이라잖아. 무슨 걱정? 자식 걱정. 자, 걱정 중에 제일 걱정이 자식 걱정이라잖아.
맞네. 그때 검사, 정신 경찰청이
<clears throat> 아시겠죠? 예, 자식 걱정인데 이 자식을 여기다 조르죠. 신유술 이어서 조릅니다. 뭐라고요? 할머니, 할아버지, 내 손자, 자식이죠. 자식이 보고 싶어요. 그러니까 어떻게 해요? 그래, 그러면 엄마 내가 사진이라도 갖다 주게 해줄게. 어떻게 해요? 사진만 올려주면 될 거 아니에요. 그래서 내가 제사상에 자식, 자식, 자식의 사진을 올려갖고 소각시켜줘라.
그럼 어떻게 해요? 우리는 이런 <clears throat> 게 있잖아요. 전쟁터에 나갈 때 누구 사진 가져갑니까?
가족 사진.
가족 사진 좋아하고 있네. 애인 사진 가져가세요. 이 분명히 그때까지도 이게 애인이 없었을 거라고 보여요. 에이그.
좀 긍정적으로 하겠습니다. 저는 아니잖아요.
긍정은 뭐 사실적이지, 참네. 사실적이지. <clears throat> 다 여자친구 사진 가져가죠. 여자친구가 다 이렇게 봅니다. 이게 또 망자도 똑같이, 우리와 똑같이 봐라. 몸만 없다고 보면 돼요. 이렇게 이야기하고, 내가 그랬어요. 제사 지내실 때 음식보다도 의학서적 한 권하고 약초에 관련된 의학서적 한 권하고 내가 걱정하고 보고 싶은 그리운 내 새끼 사진을 한 장을 올려놔라. 소각시키라. 소각 같이 태워줘라. 그러면은 아마 이 망자가 이게 인연을 끊고 잘 갈 것이야. 미래는 거기밖에 없어요. 떡을 많이 돌라야죠. 많이 돌라 합니까? 높이 쌓아 돌라 합니까?
높이 사
높이 쌓아주라. 높이 쌓아주란 말은 많이 돌란 말이에요, 그거. <laughs> 떡을 높이 쌓아도, 떡을 높이 쌓으라 하면 어떻게 해도, 통 시루째라도 오면 돼. <laughs> 통 시루째로 올려야지. 시루, 시루째로 올려도 이 말입니다, 이거는. 높이 쌓아돌라는 말은. 그죠? 시루 그대로 있는데 올려놔라. 시루째로 올려도 이 말이지, 이거. 그럼 이런 거 보통 우리가 할 때 어떻게 떡을 해서 시루째로 올려놓고, 이렇게 보면은, 아, 이 망자 사주가 원래는 이게 이제 시간이 없었어요. 시간이 없었는데, 시간을 산에 가서, 산에 가서 이틀 만에 찾다 할 때, 아, 이거 실족사네. 그럼 실족사라 하면 뭡니까?
신
신시겠다. 그죠? 신시에 계산하게 급제가 왔어요. 자, 신시에 갔다는 말은 묘신이 기무이죠. 헛것봤다. 귀신 봤다 이 말이죠. 헛것봤다. 쉽게 뭡니까? 속아가지고 길을 헤매기 시작했다. 이 말하고 똑같은 거예요, 이거요. 헛것봤다는 것은 길을 잃어가지고 속아서 헤매다가 갔다. 이 말하고 똑같은 말이에요.
갑신 썩을 때 내가 아, 선생님, 아, 대단하다.
아시겠죠?
예, 그걸 딱 바로.
그러니까 이야기 들어보고 빨리 유추해갖고 해라.